안녕하세요, 디데이입니다.
네입니다.
오늘은요, 디데이의 리더를 정해보는 날입니다. 어떻게 정할 거냐면요, 사다리 타기로 정할 겁니다.
사다리 타기요?
리더를 사다리 타기로 정한다고요?
네. 리더가 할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 스케줄 그리고 촬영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총 감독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요, 모든 걸 기록해 주시면 돼요. 녹음 안 되고요. 기록하셔야 합니다.
다 써야 된다고요?
네, 기록하셔야 합니다.
아니 녹음하면 되잖아요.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니요, 아니야. 기록하셔야 돼요.
21세기에 무슨.
아니 요즘에 핸드폰으로 말하면은 메모가 적혀요.
아니요. 기록하셔야 됩니다. 서기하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촬영 때 저희가 항상 늦게 하니까 밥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밥 시키기. 네 번째는 애로사항 들어주기입니다.
에로요?
아니 그 애로가 아니고요. <laughs> 불만이나 뭔가 부당하다 생각되는 게 있으면 이제 저한테?
저한테요?
아니.
<laughs> 아, 리더인가 봅니다. 아!
리더에게 얘기해 주시면 리더가 고쳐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이거 하자 했는데 나는 이게 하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런 경우에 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에 따른 책임까지 져주시면 됩니다.
책임까지
네, 책임까지.
<laughs>
잘 되든 잘못되든 책임까지 그 리더가 지어주는 거예요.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합니다.
이래서 리더를 확실하게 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앞서 말한 것들만 들어보면 굉장히 리더가 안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 가지의 어마어마한 특혜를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거예요. 마법의 지팡이죠. 리더가 마법을 부릴 거예요. 그 마법을 부리면 누가 이뤄주냐? 팀원들이 이뤄줄 거예요.
어떤 마법이든.
어떤 마법이든.
뭐든 상관없죠.
그렇죠. 단! 너무 강력해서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저희 리더가 정해지면 임기는 한 달인데요. 그 한 달 동안 딱 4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메라를 켜고 이 지팡이를 들이댑니다. 이 지팡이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자, 너랑 너랑 이걸 해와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럼 그 마법이 이루어져요. 무조건 해야 합니다. 무조건 해야 돼요.
아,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위에 5가지와 이 엄청난 특혜 하나를 걸고 저희가 사다리 타기로 리더를 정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려주시면 되고요. 선은 5개 그려주시면 됩니다.
선 5개 아무데나 한번 가볼까요?
이거는 그냥 다이렉트로 두 번째 그려주시면 되고요. 역시 5개 그려주세요.
네.
뭐 1번은 고르면 그냥 수직 낙하인가요? 아, 수직 낙하는 아닌데 1번에서 4개째 고민.
오케이.
여기에서 2번 걸린 사람에게 반전을 한번 주도록 하고요. 여기 하나, 여기 밑에 하나를 이쪽으로 올리겠습니다. 여기 거를 여기로 올려고요. 요 사이에 하나를 긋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각자 3개씩 고를 겁니다. 자, 1번부터 갈까요? 9번부터 갈까요?
각자 처음에 선택한 거부터 하나씩 내려가자고요.
아, 처음 선택부터?
그렇죠.
그러면 제가 4번 갑니다.
4번. 자, 4번입니다. 4번.
빠라바라밤 내려갔다가 슝 다시
빠! 빠법 법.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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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밑입니다.
가져가세요. 그냥 가져가세요. 그냥 가져가십시오.
갑니다.
되게 금방 끝나네.
2번 있습니다.
<laughs> 갑니다.
제가 그린 혼돈의 카오스 시작합니다.
쭉 여기 먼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그렇죠. 갔다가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위로 갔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S 가서 여기입니다.
이 네, 여기. 좋아, 좋아, 좋아. 이거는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자, 제발.
디데이 리더는 무슨?
당첨 무슨.
<laughs> 디데이 리더는 무슨?
오케이.
아, 디데이 리더 꽝.
꽝. 잠실까요?
디데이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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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현재 셋 다 꽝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선택한 거 뽑도록 할게요.
자, 6번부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6번인가요?
6번.
갑니다. 빠밤.
따, 따, 따.
내려갔다가 여기
7번 좋습니다.
네.
됐죠? 따다다 위로 올라갑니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굉장히 멀리 가는데요.
따라라라라라라라 라 내려왔어요.
오케이 갑니다.
5번. 금방 끝날 것 같네요. 딴딴따따따.
여기.
자, 이번엔 저부터 펴볼게요.
네.
위쪽이에요.
아, 여기군요.
응?
아, 자, 역시 후식사기.
후식사기 당첨.
아, 또 음식 또 이거 저희가 안 하고 마로가 했습니다.
또 후식.
마로가 적었어요.
네, 두 번째. 아, 후식사기 당첨이.
하는 사람이 걸리네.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리더 당첨!
리더 당첨.
좋습니다.
자, 일단 이거 손질하시고요.
네, 후식사기.
손질하시고. 자, 여기 일 다 보세요.
자, 나중에 하고요. 아직 3개 남았습니다.
후식 사기가 있는 거 보니까 뭐 또 있는 것 같은데.
뭐 또 다른 것도 있나요?
밥사기.
밥사기 당첨했습니다. 이제 없어요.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희가 사다리를 타서 리더를 한번 정했습니다. 셋 다 하나씩 당첨이 됐는데요. 뭐 어떤 게 당첨되셨죠?
안 보여요?
<laughs> 리더가 당첨되셨고요. 어떤 게 당첨되셨고요?
밥사기입니다.
밥을 사면 되고요. 저는 <laughs> 후식사기 제가 적었는데 제가 걸렸습니다. 이렇게 셋 다 하나씩 당첨됐어요. 해피엔딩이네요. 리더만 가질 수 있는 위대한 지팡이를 저희 공손하게 수여하도록 <laughs> 아, 자기 거라고 이제 뺏어가시고 앞으로 한 가지 더 룰이 있습니다. 리더는 항상 가운데 오셔야 합니다. 클로징 멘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 지금 카메라가 켜져 있고 제가 이걸 들고 있잖아요?
벌써?
<laughs> 벌써요?
벌써? 벌써?
당일날?
<laughs> 왜요? 리더 마음이잖아요.
아니 뭐 리더님
예.
<laughs> 이건 제 맘입니다.
리더님.
이제 네 번의 절대 권력,
예. 아, 네 번의 절대 권력이죠.
네.
그 중에 첫 번째 권력을 사용하겠습니다.
벌써?
<laughs> 아까 리더 그 역할 중에 서기가 하나 있었죠?
예, 있었죠.
네, 그렇죠.
우리 중 가장 글씨를 잘 쓰는 마로가 합니다.
잘 쓰는.
<laughs> 글씨는 제일 잘 쓰는 마로가 할 거예요.
<laughs>
임기 기간 내.
그래서 한 달 동안
그쵸, 임기 기간 내 한 달 동안 마로가 서기를 할 겁니다.
모든 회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그렇죠. 다 수기로. 제가 그렇게 말렸지만 수기로.
키보드 안 됩니다.
<laughs> 음성 녹음 안 돼요.
컴퓨터로 회의해도 옆에 적으세요.
<laughs> 그렇죠. 수기로 마로가 작성할 겁니다. 아, 좋은 것 같아요.
아, 제 꾀에 제가 걸렸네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리더 뽑기를 했고요. 리더는 제가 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야, 옷 사와.